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삼백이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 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 자리가 비므로 내가 없음을 자세히 물으실 것이라. 너는 사흘 동안 있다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이 있던 날에 숨었던 곳에 이르러 에셀 바위 곁에 이르라. 내가 과녁을 쏘려 함같이 화살 셋을 그 바위 곁에 쏘고 아이를 보내어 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며 내가 짐짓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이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돌아올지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평안 무사할 것이요. 만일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앞쪽에 있다 하거든 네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니라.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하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에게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그 사랑과 그 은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자비와 긍휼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삶을 통하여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날마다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을 높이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들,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이미 알고 계시오니 간절히 부르짖는 모든 권속들에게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아버지의 놀라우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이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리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부하들에게 명령을 내려 이제 본격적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의 행동을 어, 다윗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 길을 헤쳐나가야 하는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절대절명의 상황.
어, 그런 표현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마 나욧까지 사울의 부하들이 왔었고 이제 도망가서 사무엘에게 이른 다음에 사무엘이 어, 사, 다윗을 데리고서 어, 그 선지자들을 가르치는 그곳 나욧까지 어, 도망을 가서 그곳에서 도피하고 있었는데 사울의 부하들이 그곳까지 오고 또한 사울도 그곳으로 왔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윗이 해함을 받지 않고 어, 이번에 다윗은 도망하여서 요나단에게로 갑니다. 그리고 요나단에게 하소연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요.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라고 하면서 요나단에게 어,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요나단은 어, 이 절에 보니까요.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단코 아니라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나니 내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은 내게 숨기리요 그렇지 아니하리라 라고 그렇게 요나단이 말하고 있습니다. 어, 십구 절에 보면은 어, 이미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라고 말하였고 그것을 어, 요나단이 다윗에게 어, 말했던 장면이 나옵니다. 어, 그렇기에 그 사울의 의도 자체는 분명히 요나단에게 전달되었지만 어, 완전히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은 요나단이 조금 부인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니면은 또 그렇게 찾아와서 죽이려고 하는 그 의중에 대해서는 또 요나단이 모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나단이 다윗에게 어, 마치 자네를 죽이다니 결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네. 내 아버지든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내게 알리지 않고는 하시지 않는다네. 그런 일이 있다면 내 아버지가 나에게 숨기지 않으셨을 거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사울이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가 끈끈하다는 것을 알고 어, 그렇게 자세히 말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다윗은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자신의 생명을 두고 분명 사울이 어, 자신을, 즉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요나단에게 말해줍니다.
그런 상황에 이제 요나단은 어떻게 그럼 자신이 해야 될지 다윗에게 묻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원하는 대로 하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은 어, 월이 시작될 때, 새 달이 시작될 때 초하루 절기를 보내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오 절에 보면 왕과 신하들의 식사 자리가 있는데 다윗은 자신이 셋째 날 저녁까지 숨어 있을 것이며 왕이 자신에 대해 물을 때 베들레헴에 가서 가족들과 매년제를 함께 드린다고 어, 그렇게 말한 것을 요나단이 허락했다고 말해주기를 부탁합니다. 이것에 대해 사울이 긍정적으로 반응하면 평안인 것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사울이 다윗을 해하기로 결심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사울이 그렇게 엄하게 혹시 반응한다면 이 소식을 다윗에게 전달하는 것조차 어려울 테니 서로 이제 신호를 정합니다. 초하루 사흘, 사흘째 에셀 바위 곁에 있으면 화살 세 개를 이제 마치 어, 연습하는 것처럼 바위 근처에다가 쏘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자신의, 어, 자신이 데리고 있는 아이를 시켜서 화살을 가져오게 하는데 이 아이에게 너무 멀리 갔다, 이쪽으로 오면서 주워와라 라고 말하면 아무 일도 없는 것이니 안심하고 나오고, 아직 더 가야 된다, 화살은 더 먼 곳에 있다 라고 말하면 떠나가라는 그런 의미죠. 이렇게 어, 서로 신호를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오늘 마지막이죠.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아멘. 요나단은 민첩하게 상황을 판단하여서 사울이 어떻게 하려는지 보고 분명히 알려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평안 가운데 다윗을 보내주지 않으면, 그에게 평안을 또 요나단 자신이 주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벌을 내리시길 원한다고 하면서 요나단은 서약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나단은 다윗에게 부탁합니다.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즉 어, 요나단에게 그 사랑을 계속해서 베풀어 달라. 그 집에 인자함을 베풀어 달라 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은 왕인 자신의 아버지 사울이 원하는 것을 따르지 않고 친구 다윗을 따르기로 한 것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사랑함 같이 다윗을 사랑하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그 어떤 다른 감정이 아니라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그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자신인, 자신의 아버지인 사울이 다윗을 죽인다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는 행위였습니다. 요나단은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과 또한 여호와의 의로우심 안에 서 있고자 하는 마음이 요나단에게 있었습니다. 이것은 사실 자신의 이권을 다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실 이런 문제 앞에 직면했을 때 자신의 실질적인 이득과 손해 앞에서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를 따를 때 손해를 보게 되는데 그것을 선택하는 경우를 얼마나 찾아볼 수 있을까요? 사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이득 앞에서 정의를 포기하고 살아가는 모습들을 어, 종종 보곤 합니다. 그리스도인일지라도 정작 이러한 일들이 자신 앞에 닥칠 때 자기를 위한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티비나, 어, 티비에서 나오는 뉴스에 언론 매체에서 나오는 어, 많은 사건, 사고들, 특별히 어떤 횡령이나 어, 사기 이런 것을 전과를 저지르는 사람들의 어, 예시를 보았을 때 내 스스로 어, 이전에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어, 교회를 다닌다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표심을 받고 했던 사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들이 드러나게 되었을 때 사실 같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실망하는 그런 상황도 발생하게 됩니다. 어, 사실 베드로의 경우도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신 그 예수님의 그 말씀과 같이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예수님의 수석 제자인 베드로였습니다. 물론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없고 예수님께서 끌려다니시는 그곳에 따라오며 무슨 일이 어찌 되어 가는지 가장 가까이서 보던 자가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너도 예수와 함께 있던 자다라고 하면서 계속 자신에게 관심이 집중되면서 두려움이 엄습할 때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이런 모습은 비단 그에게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기대하는 것이 무엇일까? 저와 여러분이 고민하는 삶 속에서 늘 주께서 원하시는 것을 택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논리와 어떤 그 세상의 논리와 내가 가진 자신의 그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것을 따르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하나님과 겸손히 행하는 삶이라고 우리 주님 앞에 일컬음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주님의 은총이 가득한 삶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돌보심과 지키심과 인도하심이 주의 백성들에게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어려운 상황 중에도 날마다 주님을 향한 기대와 신뢰를 잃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선택의 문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을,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한 것을 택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그 논리와 그 여러 가지 주장하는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진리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혼미케 하고 혼탁하게 하려는 세상의 수많은 시도들이 있습니다. 오직 진리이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말씀 안에서 그 모든 상황들을 헤쳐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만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좁은 문, 그 좁은 길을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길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빛이 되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육신의 연약한 자들에게 치료의 주님으로 임하시니 감사합니다. 창조의 주님께서 구원의 주님이시고 치료의 주님이심을 믿사오니 모든 연약한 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임하시옵소서. 돌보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